안녕하십니까. 임베디드 컨트롤러 데모영상 17학번 이준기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컴파일하고 리셋 버튼을 누르고 Tera Term에 출력되는 것을 보겠습니다. 네, 1초마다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R을 입력했을 때 서보 모터가 오른쪽으로 가는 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180도까지 가는 것을 볼 수 있고 이후에는 R을 입력해도 서보 모터가 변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서보 모터가 0도까지 가는 것도 확인해 보겠습니다. 0도에서도 마찬가지로 더 이상 서보 모터가 움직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Stop을 위해 서보 모터 45도 일대로 두겠습니다. 그리고 DC 모터 U를 입력해 DC 모터의 속도를 변화시켜 보겠습니다. 25%일 때 속도이고 50%, 75%, 100%일 때의 속도입니다. 75, D를 눌러 75% 속도로 바꾼 뒤에 회전 방향을 바꿔보겠습니다. B를 입력해서 회전 방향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고 F를 입력해 또다시 회전 방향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속도를 50, 25까지 내려가는 것도 볼 수 있고 S를 눌러 멈추는 것을 초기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모두 초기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데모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